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2017학년도 6월 모평 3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해석해서 뭘 묻는지 우리가 추론한 다음에 읽어 내려가서 단서가 되는 문장 찾아가지고요. 답과 연결시키는 연습해야 되겠죠? 그러면 빈칸부터 먼저 해석해 볼게요. 보면요. 특성들은요. 뭐에 대한 이 물체의 특성은요. 뭐와 같은요? 그것의 기하학적인 형태나 그 다음에 질량 분포와 같은 이런 물체의 특성들은요. 요구되어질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요. 보면요. 일부의 손가락들이요. 더 큰 힘을 적용해야 된다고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요? 다른 손가락들보다요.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무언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부 손가락이 다른 손가락보다 더 큰 힘을 쥐어야만 된다고 요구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유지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찾아보면 되겠죠. 손가락에 지금 힘을 달리하면서까지 우리가 유지해야 될 무언가가 뭘까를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읽어 내려갈게요. 보면요. 자, once가 접속사로 쓰이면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인 거죠. 손이나 집게가요, 향한다면요. 일단 향한다면요. 어디로요? 물체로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뻗음으로써요. 그것은요, 잡힐 수 있습니다. 이때 it은 뭐예요? 지금 앞에 있는 object를 의미하겠죠? 그쵸? 물건들은요, 잡힐 수 있습니다. 그쵸? 우리가 손이나 집게를 가지고 그걸 잡으려고 하면 이 물건 잡힐 수 있겠죠? 계속 봅니다. 잡는 것은요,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이죠. 요구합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요. 지금 여기까지 걸리겠네요. 이 손가락이요, 물건을 안정적이게 잡고 있는 것을 요구합니다. 잡는 거라는 건요. 계속 볼게요. 이 안정적으로 잡는 것은요, 이러한 것입니다. 이때 one이 의미하는 거는 그립을 의미하는 겁니다. 잡는 것입니다. 어떻게 잡는 건요? 지금 여기까지 걸리죠. 보면 in which 지금 관계사절입니다. 물건이요, 미끄러지거나 움직이지 않게 잡는 것입니다. 그쵸? 우리가 안정적이게 잡는다는 건 뭐예요? 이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끔 잡는 게 안정적으로 잡는 거죠. 특히나요, 뭐 했을 때요? 외부의 힘에 의해서 배치되어졌을 때요. 계속 봅니다. 예를 들면요. 이제 그거에 대한 예를 들죠. 이 망치를 여러분이 잡는 것은 안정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한다면요. 지금 if절에서 여기까지 주어고요. 보면 어떤 것을 부딪히는 것이 여러분이 그 물체를 떨어뜨리게끔 야기시킨다면 망치를 잡고 있는 것은 안정적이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내가 망치를 들고 있는데 이 망치가 다른 거랑 부딪혔을 때 떨어져 버려요. 그럼 내가 이 망치를 꽉 잡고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쵸? 계속 봅니다. 하나의 전제 조건은요. 뭐에 대한요? 단단하게 잡는 것에 대한 하나의 전제 조건은 that 이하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걸리겠네요. 이 힘이요. 어떤 힘인가요? 적용되어진 힘인 거죠. 뭐로부터? 이런 손가락으로부터 적용되어진 힘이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거래요. 서로 서로요. So as to부정사죠. 보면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되죠. In order to부정사 바꿨을 수 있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죠. 이거의 부정형은 어떻게 씁니까? 지금 여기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요. 어떤 거를? 이 물건의 위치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이 균형을 이뤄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들은 요구할지도 모른대요. 이 어떤 손가락이 어떤 손가락보다 훨씬 더 큰 힘을 실어야 된다고. 뭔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 내용 보죠. 빈칸 이하 내용 보도록 할게요. 이런 잡거나 지지하는 힘은요, 어떻게 부합되어져야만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 물체의 뭐와 질량과 그 다음에 연약함에 부합되어져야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뒤에 예를 들고 있어요. 이 달걀은요, 요구합니다. 어떤 걸요? 더욱더 뭐 하는 거? delicate 하면 연약한이라는 뜻이죠. 섬세한 어떤 터치를 요구합니다. 뭐보다는요? By보다는요. 그쵸? 지금 꽉 잡는 게 뭐야? 를 얘기하면서 꽉 잡는 건 뭐예요? 이것이 미끄러지거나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거. 이것이 위치를 방해받지 않는 거. 이런 게 지금 다 단서가 되겠죠. 그쵸? 근데 얘네는 물건마다 잡는 게 좀 달라야 돼. 그래서 어떤 손가락에는 더 힘이 들어갈 수도 있어. 왜요? 우리가 달걀을 잡는 건 꽉 잡는 게 어떤 게요? 조금 by보다는 섬세하게 잡아야죠. 그쵸? 하지만 둘 다 꽉 잡을 수는 있죠. 그치? 근데 꽉 잡을 때 둘의 어떤 힘의 관계는 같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뭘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 물건의 어떤 안전성, 그쵸? 그 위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답을 찾아보면요. 1번 거리 아니고요. 2번 효율성 아니죠. 3번 이동성 아니고요. 4번 방향 아니고요. 5번 안전성. 그쵸? 물건의 안전성. 이 물건이 떨어지지 않고 이 물건의 위치가 방해받지 않고 이런 게 다 안정성인 거죠. 이런 걸 위해서 우리가 꽉 잡아야 된다. 꽉 잡는다는 건 그런 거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